안녕하세요. 돈워리비해피의 정소영 세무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사 대 보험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 대 보험이란 정부에서 직접 관리하는 보험으로 실업, 질병, 장애, 사망 등으로 어려워지는 국민들의 경제 생활을 안정적으로 보장하기 위한 목적을 갖고 운영되고 있습니다. 총 국민연금, 건강보험, 고용보험, 산재보험이 있으며 각각 노령, 질병, 실업, 상해를 보장하는 보험입니다. 그렇다면 이 사 대 보험은 왜 필요한 걸까요? 만약 민간에서 사회보험을 받는다면 위험이 큰 사람만이 가입을 할 수도 있고 보험사에서는 유리한 사람만 가입을 시키는 등 전 국민을 보호할 수 없겠죠. 또 미래를 준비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빈곤층으로 추락할 위험이 크고 이로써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줄 염려가 있으므로 사회 정의를 위한 공동체의 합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정부에서 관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럼 이 네 가지 보험이 각각 어떤 역할을 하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국민연금입니다. 자, 국민연금은 우리 월급으로 따지자면 이 월급의 구 퍼센트를 차지하게 되고요. 사 점 오 퍼센트는 근로자 본인이, 나머지 사 점 오 퍼센트는 회사에서 지급을 하게 됩니다. 이 국민연금은 내가 나이가 들어서 소득이 없어질 때를 대비하는 보험으로서 내가 젊을 때, 즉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때 미리 납부를 해두었다가 나이가 든 후에 은퇴하고 나서 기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연금제도입니다. 두 번째는 건강보험입니다. 이 건강보험은 직장가입자와 지역가입자 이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고 부과체계가 다르지만 일반적인 근로자는 직장가입자로 분류가 되면서 질병이나 부상으로 인한 발생에 큰 진료비로 우리가 부담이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국민들이 평소에 보험료를 내고 필요시 보험급여를 제공받음으로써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사회보험 제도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기준 건강보험료율은 육 점 구구 퍼센트로 이 역시 근로자와 사업자가 각각 반반씩 부담하게 됩니다. 세 번째는 고용보험입니다. 자, 고용보험은 크게 근로자가 실직한 경우에 생활 안정을 위해 일정 기간 급여를 지급하는 실업급여와 출산 전후급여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만약 근로자가 실직할 경우 평균 임금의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급여를 이백칠십 일 동안 지급하게 되어 있고요. 출산으로 인한 휴직, 실업의 경우에는 월 평균 임금의 백 퍼센트를 최대 구십 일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. 고용보험의 경우에는 백오십 미만 기업의 경우 근로자가 영 점 구 퍼센트, 사업주가 영 점 구 퍼센트를 부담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산재보험은 전액 사업주가 부담하는 것으로 산업재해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진 제도입니다. 일하다가 다치거나 사망할 경우를 대비하는 보험인데요. 근무 중에 생긴 사고로 재해를 당할 경우 그 책임이 고용주에게 있기 때문에 고용주가 전액 납부하고 있습니다.
우리 월급 받을 때 소득세도 떼고 사 대 보험도 내고 이게 너무 아깝게 느껴질 수도 있긴 하지만 만약 내가 사 대 보험에 가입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? 첫 번째로는 경력 인정과 대출이 어렵습니다. 이직을 하는 경우 대부분 사 대 보험 기록으로 근무기간과 연봉을 가능하게 되는데요. 사 대 보험 납부 기록이 없다면 객관적으로 경력과 연봉을 증명하기가 어려워집니다. 은행에서도 비슷한 사유로 대출을 받기가 어려워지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의료비 부담이 커집니다. 건강보험료를 내지 않게 된다면 공단 부담금이 사라져서 의료비의 대부분을 내 돈으로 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. 또 마지막으로는 실업기간에 우리가 실업급여를 받을 수 없게 되겠죠. 사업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도 직원을 고용하면서 사 대 보험이 아까워 인건비 신고를 하지 않는 경우도 많은데요. 네, 사 대 보험은 의무이기 때문에 가입하지 않는다면 회사에는 과태료가 발생합니다. 또 만약 직원에게 산재사고가 발생할 경우에는 추가적인 부담이 발생하는 것은 물론 연체와 가산금 역시 부담해야 하니까요. 반드시 가입하셔야 합니다. 네, 지금까지 사 대 보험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